매일 묵상 이십사 년 구월 일일 주일 피난처이신 여호와 하나님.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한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묵상 길잡이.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모두 아시며 고난의 때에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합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오 절의 분깃은 나누었을 때 분배받는 몫입니다. 구약에서는 주로 기업이나 땅을 분깃이라고 했으며 제사장 직분을 맡았던 아론의 후손이나 레위인들은 따로 분깃이 없었습니다. 회막과 성전에서 섬기는 일 자체를 분깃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분깃이라고 하셨는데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특별히 자신의 기업으로 삼으셨다는 뜻입니다. 극심한 곤경에 처했을 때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어떨까요? 절망감 속에서 슬픔을 이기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대적들의 위협을 피해 굴속으로 피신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다 토로했으며 자신이 겪는 어려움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자신의 억울한 감정을 솔직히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진 특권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대적들이 그를 잡으려고 올무를 길에 놓고 함정을 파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다윗의 영혼은 상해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두지 않았으며 피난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심을 신뢰하며 그분을 의지했습니다. 셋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이시며 유일하게 의지할 대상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돈과 권력, 명예나 인기가 우리를 보호해 주거나 삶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켜주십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우리는 언제나 감사드리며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은 절대 우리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시며 영원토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암담한 현실 속에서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삶의 적용, 피난처로 살아갈 성도. 교회는 피난처입니다. 어머님 품 같은 따뜻한 피난처입니다. 그 피난처를 준비하고 시작하는 게 개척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기에 사실 그 피난처는 바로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척박한 땅 위에 견고하게 서서 따뜻한 온기를 가진 피난처가 되어야 할 소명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노력하며 살면 누군가 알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피난처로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가 이 땅에 희망이 되려면, 그리고 개척이 의미가 있으려면 그래야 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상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고 도움을 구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영원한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위로와 평안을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